NEW원리통계학 버전 이 이원우입니다. 오늘 추정의 네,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예금액 차이에 대한 신뢰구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는 서로 독립적인 두 개 집단의 차이, 예, 두 개 집단의 차이에 대한 신뢰구간 문제를 이야기했죠. 그런데 이것도 마치 그 두 개 자료를 다루는 문제인데 서로 독립은 아닌 그런 자료예요. 그래서 소위 짝으로 된 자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한번 어떤 문제인지 살펴볼까요? 짝으로 된 자료에 대한 신뢰구간입니다. 짝으로 된 자료. 그러면 짝으로 된 자료란 무엇인가? 그렇죠? 두 가지 변수에 대한 자료이기는 하지만 서로 독립이 아닌, 서로 독립인 경우는 앞에서 다뤘고 독립이 아니야, 아닌 자료들을 말한다. 예컨대 삼십 대 부부 간에는 남편과 아내의 통장 예금액의 차이가 있는가? 아, 통장, 남편과 아내의 통장, 통장 잔고죠. 잔고의 차이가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 알고 싶은 경우라면 독립적인 두 집단의 자료가 아니죠. 남편과 아내라는 독립적인 집단, 어떤 남편들하고 그 남편들하고 독립적인 어떤 아내들의 통장 예금액 차이를 알고 싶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부부간에, 예? 부부간에 남편과 아내이기 때문에 짝으로 만들어진 자료야. 어, 서로 독립인 자료가 아니며 기본적으로 부부의, 부부의 남편 예금액과 아내 예금, 예금액으로 이루, 이루어진 짝으로 된 자료에 대한 차이가 있는가를 알고자 하는 것이다. 이 경우 서로 독립인 두 집단의 문제로 다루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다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명확하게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이것이 두 집단, 두 개의 서로 동떨어진 집단 간의 차이를 어, 알아보고자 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두 개인데, 자료는 두 개인데 독립적이 아닌, 독립적이 아닌 그런 자료, 짝으로 된 자료를 분석하고자 하는 것인지 두 개를 명확히 판단해야 됩니다. 또 이해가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의 차이가 얼마나 되는가 하는 문제도 짝으로 된 자료죠. 어느 한 사람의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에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하는 거지, 뭐 서로 독립인 저쪽에, 저쪽 직장인들 출근 시간하고 이쪽 직장인들 출근 시간에 차이가 있는가를 알아보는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직장인 한 사람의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의 차이가 얼마나 되는가를 알아보자는 것이지, 서로 독립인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대상으로 한 집단의 출근 시간과 다른 집단의 퇴근 시간을 비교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야. 쉽죠? 구분할 수 있겠죠? 특히, 특히 어떤 시점 또는 계기, 사건이 일어났다든지 어떤 날, 이전, 이후, 전후, before and after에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문제가 전형적인 짝으로 된 자료이다. 예컨대 약 복용 이전과 약 복용 이후의 차이. 왜 이런 거를 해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려고. 그렇죠? 예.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약을 먹기 전과 먹은 후 그 사람에 대한 약 효과를 알기 위해서 before after 자료다 이거죠. 인 경우를 알아보는 경우 또는 다이어트 효과 자료도 전후, 전후 자료로 다뤄야 됩니다. 다이어트 뭐, 뭐, 뭐 처방이든지 다이어트 운동 뭐, 뭐 또 그 먹는 거 조절하는 식이요법 다이어트 뭐 이런 게 있어갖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예, 다이어트 하기 이전과 이후 삼 개월 후 이후에 뭐 말하자면 체중이 기본적으로 이제 체중이 얼마나 감소했는지 감소한 게 없는지 이런 거 알아보고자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전후 자료입니다. Before and after 자료의 자료로 위에 있는 두 개 예는 before and after는 아니지만 이런 자료들을 짝으로 된 자료다. 자, 이쪽 보죠. 모집단에 대한 구조는 두 가지 변수 x, y에 대한 결합 확률 분포가 된다. 음, 한 사람에 대한, 한 대상에 대해서 두 가지 자료를 얻는 거야. X, Y. 예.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하는 서로 독립인 두 집단에서 X 얻고 Y 얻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이때 D를 엑스 마이너스 와이라고 하면 D, 차이죠. X와 Y의 차이. 두 가지 변수의 차이에 대한 문제는 확률 변수 D의 평균 mu D에 대한 문제가 된다. 이해됐습니까? X와 Y라는 어떤 한 대상에서 두 가지 자료를 얻었는, 얻는데 그 차이를 D라고 하면 예, 이 두 가지 변수의 차이에 대한 이야기는 곧 D의 평균 mu D에 대한 문제가 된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차이가 없다면 뭐예요? mu D는 영 아니겠느냐 그것이. 응? 그 차이가 얼마나 되느냐 하는 문제. 그러니까 X에 대해서 X를 가지고 모집단 X를 가지고 뭐 뮤를 뮤에 대한 신뢰 구간을 추정했던 문제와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 예?
예, X와 Y 두 가지 자료가 있는데 이 두 개를 빼면 D야. 차이 D. 그러면 D라는 확률 변수에 대한 이야기는 예, D라는 확률 변수의 평균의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의 이야기는 평균이 말하자면 음수냐 양수냐 뭐 이런 것 따져. 어느 정도 있느냐 어느 정도인가를 알아본다면 알아본다면 D의 평균에 대한 문제가 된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X, Y 결합분포예요. 음? 짝으로 이루어진 자료예요. 예, 결합분포. 그래서 표본을 얻으면 N개를 얻는 거예요. 이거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엔, 와이엔 이렇게 얻. 그런데 이렇게 얻은 거를 얻은 것을 살짝 돌려놓고 보잔 말이에요. D, X 빼기 Y를 D라고 하면 D에 대한 D라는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분포가 있을 거고, 그렇죠? 예, 그래서 표본을 얻어. 그러면 표본은 디원은 뭐야? 엑스 원 빼기 와이 원, 엑스 투 빼기 와이 투는 디투가 되는 거고, 엑스엔 빼기 와이엔은 디엔이 된다. 그러니까 조금 아까 이야기했던 X가 있다, 응? X가 있다, 뭐 X의 확률 분포가 있겠죠. 모집단이 X, X야. 여기서 우리 표본을 얻었잖아요. 평균 가지고 놀 때, 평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예, 그 이야기가 똑같이 된다는 거죠. 표본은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엔, 와이엔으로 얻어지지만 짝들의 차이로 나타내면 표본은 디원, 디투, 디엔이 되는 거다. 즉 디원, 뭐 여기 반복한, 반복한 거네요. 엑스 원 빼기 와이 원을 디원, 엑스 투 빼기 와이 투를 디투, 엑스엔 빼기 와이엔을 디엔 이렇게 된다. 이 표본이. 그러니까 예, 집단, 모집단 하나짜리, 하나짜리에 대한 추정이나 점 추정이나 신뢰구간 추정이나 이런 이야기와 똑같아지는 거야. 자료만 조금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자료만 조금 다른 자료일 뿐이에요. 결국 뮤 D에 대한 신뢰구간 어, 추정의 문제가 된다. 그러므로 뮤 D에 대한 일 마이너스 알파 백 퍼센트 신뢰 수준의 신뢰구간은 당연히 Xbar 빼기 티분의 알파 루트 n분의 D의 표준 편차죠. 예. D bar 더하기 티분의 알파 루트 n분의 요건 뭐야? 예, D의 표준 편차 Xbar 마이너스 티분의 알파 루트 n분의 S Xbar 더하기 티분의 알파 루트 n분의 S였잖아요. 평균에 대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즉시 사용할 수 있는 그 신뢰 구간이 이렇게 이랬었다. 그런데 이제, 이제는 뭐라고요? X가 아니라 D라고 표본이. 어, 요 부분을 이해해야 됩니다. 요 부분. 네? 그래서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X와 Y 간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는 D의 평균, 소위 뮤 D, 뮤 D가 얼마나 어, 뮤디가 어느 구간에 있는지를 따지는 문제와 똑같은 문제가 된다. 그래서 내가 뭐를 아까도 어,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내가 뭐를 하는 건지 짝으로 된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건지 독립적인 두 집단 자료인지 사실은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데요. 잘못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달라져. 달라지고 어, 그 컴퓨터 출력 결과도 완전히 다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줄 겁니다. 컴퓨터 출력 결과는 뭐야? 예? 컴퓨터를 사용한다면 아, 이런 분석을 할 때는 이런 명령어, 저런 분석을 할 때는 저런 명령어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만 올바른 그, 그 결과가 내가 얻고자 하는 그런 결과가 얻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쉽죠? 여지껏 뭐 여러분들 추정, 사장 추정에 있어서 별 문제가 없어야 할 텐데요. 이제 다음에 한 번 더 어, 표본의 크기에 대한 이야기, 또 오차의 한계, 예, 표본 오차에 대한 이야기, 뭐 저 여론조사 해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귀따갑게 용어는 들었는데요. 그것이 어디서 어떻게 나온 거고, 이제 그거 그 표본 오차에 대한 그 용도, 사용법, 뭐 이 정도는 웬만한 사람들이 다 좀 아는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을 이제 한 시간 더 하고 제사 장 추정은 마치게 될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가설검정인데요. 가설검정도 새로운 이야기가 조금 있을 뿐이지 여지껏 여러분들이 제대로 잘 쫓아오셨다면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